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역에 있는 닥터프라임치과 박열원장입니다. 오늘은 교정 중에 계시거나 또는 교정을 생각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 바로 교정 진행 중에 웨딩 촬영을 하거나 결혼식을 하게 되면 어떻게 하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여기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특히 여자분들께는 결혼식이 굉장히 중요하죠. 결혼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웨딩 촬영이 되겠는데요. 웨딩 촬영하는 날만큼은 신부가 이 세상에서 제일 이쁘고 활짝 웃을 수 있기를 누구나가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교정기와 교정철사를 한 채로 웨딩 촬영을 하거나 결혼식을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교정기를 일시적으로 제거했다가 결혼식이나 웨딩 촬영을 마치고 다시 붙일 수는 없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런데 결론은 교정기를 제거했다가 다시 붙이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는 일단 교정기를 제거하고 나면 그 교정기를 다시 사용할 수 없고 새로운 교정기로 붙여야 합니다. 그런데 새로운 교정기로 붙일 때 교정기를 떼낸 그 위치에 정확히 다시 붙이는 것이 어렵습니다. 아주 근접해서 정확히 붙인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있던 교정기의 위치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미세한 차이로 인해서 교정 기간이 오 개월이나 육 개월 이상 길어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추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교정기를 제거하고 다시 새로운 교정기와 또 새로운 접착제를 사용하고 교정 철사를 새로 들어가고 이처럼 부대 비용이 들어가고 기존에 진행했던 교정치료 과정을 오, 육 개월 이상에 해당하는 만큼 다시 진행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추가적으로 수십만 원 이상의 비용 부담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 구체적인 비용은 병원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현실적으로 선택하고 또 병원에서도 권장하는 방법이 교정기는 붙인 채로 두고 교정 철사만을 제거하고 웨딩 촬영이나 결혼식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심미적으로 부담을 주고 눈에 띄게 하는 것은 교정 철사이지 교정기는 아니기 때문입니다. 세라믹 교정기를 포함해서 치아 색깔 나는 교정기는 교정 철사만 제거하고 나면 바로 앞에서 보더라도 교정기를 붙이고 있는지 아닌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추가 비용과 추가 교정 기간을 감수하시고라도 교정기를 제거하겠다고 하시면 진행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법으로 진행하시고자 하면 촬영 직전과 직후에 하루 이틀 전후에 약속을 미리 잡으시고 촬영 전에 오셔서 철사를 빼고 가시고 촬영이 끝나고 난 하루 이틀 뒤에 다시 오셔서 철사를 넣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교정 진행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겠습니다. 다만 촬영 앨범을 제작할 때는 교정기가 보이는데 그 부분은 스튜디오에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수정 및 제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다년간 이렇게 하신 여러 환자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전혀 나쁘지 않았다고 하시고 괜찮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은 사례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분의 경우는 돌출입을 문제로 해서 이 년 예정으로 교정을 시작하셨는데 일 년 삼 개월 되셨을 때 웨딩 촬영과 결혼식을 세 달 사이로 하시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설명드린 대로 교정기는 그냥 두고 철사만 제거한 채로 웨딩 촬영을 하였으며 삼 개월 후에 결혼식 때에도 다시 한번 이 과정을 반복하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웨딩 촬영과 결혼식을 잘 마치고 신혼여행도 다녀오셨습니다. 그 후에 다시 교정 철사를 넣고 칠, 팔 개월 정도 교정을 더 한 다음에 총 이 년 삼 개월 동안의 돌출입 교정을 무사히 다 마치셨습니다. 이분 역시도 교정 전후에 철사만을 제거하더라도 웨딩 촬영과 결혼식 진행에 문제가 없었고 만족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웨딩이나 결혼식뿐만 아니라 중요한 상견례 자리나 면접의 경우에도 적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과정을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아무래도 교정 진행이나 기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겠죠. 또 한 가지 챙기실 것은 치과마다 이러한 방침이 조금씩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다니시는 치과나 혹시 치료를 시작하려고 하시는 교정치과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방법들이 가능한지는 미리 알아보시고 진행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제가 오늘 드린 말씀이 도움이 좀 되셨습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그 밖에도 교정과 관련된 궁금사항이나 정보를 제 네이버 밴드에 많이 올려놓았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저는 강남역 닥터프라임 치과 박열원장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